방시혁 하이브 의장이 최근 일본 현지화 보이그룹 앤팀 멤버들에 이어 신인 J팝 보이그룹 아오엔과 단체 사진을 찍으며 다이어트에 성공해 한층 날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시혁 의장은 지난 삼월 이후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제이홉과 사진을 찍은 데 이어 사월에는 르세라핌, 아일릿, 캐츠아이와 함께 그리고 투모로우바이투게더와 사진을 찍었고 오월에는 세븐틴과 십 주년 기념 단체 사진을 찍었습니다. 방시혁 의장은 사진을 찍을 때마다 더 홀쭉해진 모습을 갱신하면서 도장깨기 단체 사진 찍기에 도전한 듯 했습니다. 과즙세연과 엘에이 목격담이 돌 당시만 해도 체중 증가로 건강 이상설이 돌았으나 이후 성공한 다이어터의 아이콘이 됐습니다. 이러한 방시혁 의장의 단체 사진 촬영은 뉴진스와는 단체 사진이 없다는 점에서 민희진의 과거 발언이 재조명되기도 합니다. 경찰은 최근 방시혁 의장에 대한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 관련 압수수색 영장을 두 차례 신청했지만 검찰에서 모두 반려했습니다. 당분간 하이브 수사를 두고 검찰과 경찰 간 신경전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방시혁 하이브 의장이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주가 시세조종 의혹과 관련한 김범수 카카오 경영쇄신위원장의 재판의 증인으로 소환됐지만 불출석하겠다는 뜻을 법원에 전달했습니다. 법원은 칠월에 다시 증인으로 출석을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이야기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하이브 방시혁 의장이 매번 확 달라진 비주얼로 대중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방시혁은 십오일 Congrats on your new boys 라며 하이브의 신인 J팝 보이그룹 아오엔과 찍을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 방시혁은 컬러 선글라스에 청바지에 블루 셔츠를 매치해 여름 날씨에 어울리는 청량한 룩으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방시혁은 블루 캐주얼 룩으로 맞춰 입은 아오엔 멤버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몰라보게 달라진 방시혁 의장의 외모입니다. 최근 체중 감량 이후 더욱 작아진 얼굴과 몸매 라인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아오엔은 오디션 프로그램 응원 하이를 통해 결성된 그룹으로 지난 십일일 본격 데뷔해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방시혁 의장은 지난 구일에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본 현지화 보이그룹 앤팀 멤버들과 찍은 단체 사진을 공개하며 이들의 아시아 투어에 힘을 실었습니다. 방시혁 의장은 캐주얼한 줄무늬 티셔츠에 청바지 차림으로 앤팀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방시혁은 지난 삼월 이후 하이브 소속 아이돌 그룹과 잇따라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방시혁은 지난 오월 이십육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Congrats on Seventeen tenth anniversary birthday party first stage 잠수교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방시혁은 데뷔 십 주년을 기념해 잠수교에서 팬미팅을 진행한 세븐틴과 포즈를 취했습니다. 세븐틴 멤버들 사이 정중앙 센터에 선 방시혁은 청바지에 후드 점퍼 등 캐주얼한 패션으로 젊은 감각을 뽐냈습니다.
특히 방시혁은 사월 이십이일 공식 계정에 United One Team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방시혁이 르세라핌 콘서트 대기실에서 르세라핌, 아일릿, 캐츠아이 멤버들과 단체 사진을 촬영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르세라핌은 지난 사월 십구일과 이십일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단독 콘서트 Is Crazy Hot Is Crazy Hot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르세라핌은 힘들 때, 기쁠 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가 얼마나 아름답고 특별한지 알기에 저희도 피어나 분들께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같이 만들어가는 추억, 진심 담긴 말과 저희가 드리는 사랑은 모두 진짜다. 그러니까 피어나분들도 인생을 치열하게 살아가다 지치는 순간이 오면 오늘을 기억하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믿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란다. 저희는 더 단단해졌고 앞으로도 잘 해낼 예정이다. 앞으로의 여정도 같이 지켜봐 주시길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방시혁은 객석에서 르세라핌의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방시혁과 르세라핌, 아일릿 멤버들과 단체 사진을 찍은 것은 기존의 뉴진스와 비교되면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민희진은 작년 사월 이십오일 기자회견을 갖고 시혁님이 입버릇처럼 걸그룹에 자신 없으니 같이 일하자고 했다라며 카카오톡 메시지 일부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이어 빅히트에는 비티에스 때문에 여자 팬들이 많고 질투나 이런 문제 때문에 힘들 수 있다며 여자 레이블을 새로 만들자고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르세라핌 나오기 전까지 뉴진스를 홍보하지 말아달라더라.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르세라핌을 민희진 걸그룹이라고 착각하게 해야 한다더라. 그래서 뉴진스 홍보도 못하게 삼, 사 개월 보이콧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민희진은 뉴진스가 처음으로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백에 올라간 이후에 방시혁과의 메신저도 공개했습니다. 방시혁은 즐거우세요? 라고 메시지를 보냈고 민희진은 당연한 말을 묻냐고 답했습니다. 민희진은 방시혁 의장이 뉴진스 나올 때 축하한다는 말도 없었다. 아무런 이야기가 없더라라며 뉴진스가 나오고 핫백 오르고 나서 축하한다고 한 뒤 즐거우세요? 라니 이해가 안 갔다. 이걸 왜 묻지? 라는 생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방시혁 의장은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르세라핌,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세븐틴, 프로미스나인, 앤팀, 엔하이픈 등 하이브 레이블 소속 그룹과의 인증샷을 남겼으나 뉴진스와 같이 찍은 사진은 없었습니다. 네티즌들은 방시혁과 뉴진스가 단체 사진을 찍은 적이 없다는 점에서 민희진의 주장에 힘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다시 단체 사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방시혁은 지난 사월 십사일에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멋진 공연과 서프라이즈 고맙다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방시혁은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와 방시혁이 나란히 서 있습니다. 월드 투어 중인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일본 가가와현 콘서트 공연을 관람한 뒤 기념사진을 찍은 것으로 보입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사이에 선 방시혁은 몰라보게 날렵해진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함께 공개된 또 다른 사진에는 히트맨 뱅 투모로우바이투게더라는 문구가 적힌 케이크가 담겼습니다. 히트맨 뱅은 방시혁의 예명입니다. 멤버들은 감사의 메시지를 적은 씨디를 방시혁에게 전달했습니다. 또 방시혁은 지난 사월 팔일 에스엔에스에 하이브 사내 의원인 헬스케어센터 관련 사진과 함께 감사하다. 의료 서비스가 약속을 충족시키는 곳이라는 짤막한 소개글을 올렸습니다. 사진 속 방 의장은 헬스케어센터 직원들과 파이팅 포즈를 취하고 있고 청바지에 흰 티셔츠를 소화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이브는 지난해 일월 엔터테인먼트 업계 최초로 전문 의료인이 상주하는 사내 의원 헬스케어 센터를 서울 용산 사옥에 도입하고 소속 가수들과 임직원에게 자기 부담액 건당 천 원으로 진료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방시혁이 하이브 소속 아이돌과 사진을 찍은 것은 지난 삼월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방시혁은 삼월 당시 첫 솔로 월드투어에 나선 비티에스 제이홉의 멕시코 공연을 찾았습니다. 방시혁은 에스엔에스에 넌 무대를 찢었고 아미가 너를 완성시켰다 라는 글과 함께 사진 두 장을 공유했습니다. 작년 팔월경 건강이 우려될 정도로 비만이었던 방시혁은 다이어트 성공과 요요를 반복하는 듯 했지만 삼월부터 기복이 없이 정상 체중이 유지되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한편 방시혁은 최근 사법 리스크에 빠진 형국이지만 크게 개의치 않은 듯합니다. 십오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 남부지방검찰청 증권범죄합동수사단은 최근 방시혁 의장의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와 관련해 하이브 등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 불청구를 통보했습니다. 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가 신청한 영장이 반려된 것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경찰은 지난해 말부터 방시혁 의장과 측근 사모펀드 간 거래 의혹이 제기된 뒤 수사에 돌입했습니다. 하이브는 기존 투자자에게 상장 계획이 없다고 밝힌 뒤 실제로 상장 준비를 진행한 혐의를 받습니다. 지난 사월 삼십일 경찰의 첫 영장 신청을 검찰이 반려하자 보강 수사를 진행해 재신청했으나 또 반려됐습니다. 경찰은 압수수색에 나서려면 검찰을 통해야만 합니다. 경찰은 강제 수사 개시 없이 증거를 확보하기 어려워 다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내부에서는 검찰이 하이브 수사 주도권을 둔 싸움에서 경찰을 밀어내기 위해 영장을 가로막는 것 아니냐는 의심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검찰은 금융감독원과 함께 같은 사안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한 경찰 관계자는 검찰이 경찰의 영장 신청 때 수사 정보를 속속들이 들여다볼 수 있다며 이후에 중복 수사라 반려됐다고 한다면 수사 정보를 가져갔다고 의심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검찰과 경찰 사이 대립이 늘어날 것으로 관측됩니다. 지난해 말부터 십이월 삼일 계엄 수사의 주도권을 둘러싼 검경 간 신경전이 지속됐습니다. 당시 검찰 특별수사본부는 경찰이 신청한 방첩사령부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하고 하루 만에 압수수색에 나서며 수사 가로채기 비판을 받았습니다.
또 지난달 경찰이 대통령 경호처의 비화폰 서버 기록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검찰이 나타나 증거를 확보하겠다며 현장에서 마찰을 빚기도 했습니다. 방시혁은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 등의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주식 시세 조종 의혹 관련 법원 증인으로도 증인 출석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서울 남부지방법원은 지난 십삼 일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 등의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 사건 공판 기일을 열고 칠월 십일일 방시혁 의장을 증인으로 재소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유월 이십일 열릴 공판에서 방시혁 의장에 대한 증인 신문을 진행하기 위해 증인 소환장을 발송했지만 방시혁 의장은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은 출석 자체를 거부한 것이 아니라 지정된 기일에 출장이 잡혀있다는 이유라며 재판부에 칠월 십일일 재소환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검찰은 방시혁 의장과 김범수 위원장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에스엠 인수 안건을 두고 진행한 회동에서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에 대해 들여다봐야 한다는 입장을 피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방시혁 의장은 앞서 카카오와 에스엠 경영권 인수 협상이 결렬되자 김범수 위원장과 만나 하이브가 에스엠을 인수하고 싶으니 잘 도와달라고 부탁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에 대해 카카오 측은 계속 답변을 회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당시 방시혁 의장이 김범수 위원장에게 에스엠 경영권 인수에 뛰어들지 말 것을 명시적으로 요청했지만 김범수 위원장이 제안을 거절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방시혁 의장은 카카오가 에스엠 주식을 대규모 매입해 공개 매수를 막았다는 진정서를 금융감독원에 제출했다라며 지난해 이월 십사일 방시혁 의장과 김범수 위원장 회동은 이 사건에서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서 증인으로 요청한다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김범수 위원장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에스엠 인수 과정에서 경쟁자 하이브의 공개 매수를 방해할 목적으로 사모펀드 운용사 원아시아 파트너스와 공모해 에스엠 주가를 하이브의 공개 매수가 십이만 원보다 높게 설정해 시세를 조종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민희진과 뉴진스 측에서는 방시혁 의장의 사법 리스크에 고무된 분위기도 보입니다. 사실 방시혁 사건과 뉴진스 민희진 사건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은 방시혁 관련 소식 등에 어떤 의견인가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